안녕하세요. 친절한 리뷰어 카인데스 김친절입니다. 드디어 레이와 첫 번째 라이더인 가면라이더 제로원이 완결이 되었습니다. 일 년간의 여정이 드디어 끝을 맺었네요. 개인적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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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했던 것과 달리 감동적이고 재미가 있었어요. 제가 봤던 그동안의 가면라이더 마지막 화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드는 엔딩이었다 생각합니다. 중간에 코로나로 인해 뭔가 꼬인 듯 했고 많은 분들에게 좋은 평을 듣지 못했었는데 끝부분으로 가면서 주인공의 흑화와 더불어 대립하던 멸망 실레넷의 사령관 호로비의 갈등과 심리묘사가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뭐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자세한 이야기는 하지 않겠지만 좋은 마무리였다 생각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영상 제로원의 마지막 화 리뷰가 아닌 제로원이 끝나면서까지 우리에게 새로운 프로그라이즈 키를 선사하고 갔다는 점을 생각하면서 만든 제츠메츠 드라이버 유닛과 멸망 실레넷 프로그라이즈 키가 세트로 들어있는 디럭스 메모리얼 프로그라이즈 키 세트와 리얼라이즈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의 분석 영상입니다. 리얼라이즈 호퍼는 아직 제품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조만간 바로 나올 것 같아서 이러한 기능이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으로 만든 점, 그리고 번역은 오역이 있을 수 있는 점, 귀엽진 않으시겠지만 귀엽게 봐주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이번 영상에는 다수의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면라이더 제로원의 스포일러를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시청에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제츠메츠 드라이버, 한국말로 번역하면 절멸 드라이버. 모두가 기다리던 호로비의 강화폼인 아크 스콜피온이 공개가 되었고, 여기에 이어 많은 분들이 아쿠트 드라이버다 라고 추측했던 제츠메츠 드라이버 유닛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뭐 사실 이건 저번주에 공개가 됐었죠. 자, 그럼 처음으로 제츠메츠 드라이버와 아크스콜피온 프로그라이즈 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츠메츠 드라이버 유닛과 아크스콜피온 프로그라이즈 키에는 memorial 버전이 녹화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극중 대사가 들어있다는 이야기겠죠. 그런데 아크스콜피온 프로그라이즈 키의 모양이 제로투 프로그라이즈 키와 거의 흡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크스콜피온이라서 사실 아크원 프로그라이즈 키랑 흡사하거나 혹은 신규 조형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인공인 아루토와 마지막 싸움을 펼치는 역할이라 주인공과 흡사한 키 아이템을 쓴다고 생각하면은 이해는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만든 곳이 반다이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변신 방법은 디럭스 비전 제로원 드라이버에 제츠메츠 드라이버 유닛을 세트시킨 후 설치된 멸망신뢰 레벨레이터를 펼치면 유닛이 전개, 그리고 아크스콜피온 프로그라이즈 키를 전개하여 절멸 드라이버에 삽입하면은 가면라이더 아크스콜피온으로 변신이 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야기하면 제로투 드라이버랑 같은 시스템이에요. 다만 디자인이 멸망실레넷에서 사용하고 있는 포스라이저와 같은 디자인이고, 개인적으로 제로투 드라이버보다는 좀 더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앙도 멸망실레넷 마크와 같은 디자인을 써서 그런지 사령관인 호로비와 잘 맞는다고 봐요.
그 다음은 메모리얼 버전 프로그라이즈 키의 사양을 살펴보자면 총 네 가지의 프로그라이즈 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가면라이더 호로비가 사용하는 스팅 스콜피온과 아크 스콜피온 프로그라이즈 키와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진이 사용하는 버닝 팔콘, 그리고 이카즈키가 사용하는 도도 제츠메라이즈 키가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미지는 호로비가 사용하는 스팅 스콜피온 프로그라이즈 키의 설명인데요. 총 세 가지의 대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대사는 아크의 의지대로, 두 번째는 오늘이야말로 혁명의 날이다. 역사에 기록되는 것은 우리들 멸망 실레넷의 승리다. 세 번째, 우리는 결단코 인간의 노예가 아니다. 우리들이야말로 이별의 주인이다. 라는 호로비의 대사가 들어있고, 대사뿐만이 아닌 여러 사운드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거 듣고 정말 구매 욕구가 확 오더라고요. 자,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극중의 대사가 재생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신 시 등장하는 씨지 동물들의 소리가 녹화가 되어 있다고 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필살기 화면에 글씨가 나오는 소리가 녹화가 되어 있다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간단하게 극중의 사운드를 풀로 들을 수 있다나 이 말이죠. 자, 변신 시 사운드, 필살기 시 사운드도 더 풍성하고 원작에 근접한 소리를 DX 버전에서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사부터 필살기부터 마무리까지 이건 정말이지 완벽한 구성이라 생각을 해요. 자, 다음 페이지에선 변신 시 나오는 음성을 간단하게 예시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아크 스콜피온의 변신 음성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포스라이저로 변신하는 스팅 스콜피온의 대사인데요. 자, 첫 번째로 변신할 땐 변신이라는 호로비의 음성이 나오며 변신 후에는 망자가 되어라라는 극중 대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버닝 팔콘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슬래시 라이저로 변신을 하게 되면 변신이라는 음성이 나오면서 변신 후에 휴머기어는 내가 해방시켜 줄게라는 진의 음성이 나온다고 하네요. 원작 속 캐릭터의 성격을 잘 닮은 대사들로 구성된 걸 볼 수가 있는데, 와, 이건 진짜 대박이네요. 완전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팍팍 듭니다. 다음은 다른 프로그라이즈 키의 대사를 보면은 첫 번째 스팅 스콜피온. 야, 여기도 대사가 몇 가지 있는데 해석을 해드리자면 인류여, 이것은 성전이다, 전쟁이다 라는 대사가 있고, 나에게 마음이란 존재하지 않아. 인류의 뜻을 뛰어넘을 때까지 나는 싸운다. 호로비, 그것이 바로 가면라이더 호로비다. 그 다음 나는 왜, 왜 나는 지금 움직인 거지? 라는 호로비의 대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크스콜피온은 여러가지 대사가 있는데 일단 두 가지만 예시로 나와 있네요. 첫 번째는 여기서 선언한다 히덴, 어떤 인간을 감쇄할 것을, 그리고 나중엔 전인류, 너희들 차례다. 일어나라 모든 휴머기어들이여. 그 다음 대사는 결론은 난 것 같군이란 대사가 적혀있는데, 아, 여기서 감쇄한다라는 단어를 번역을 해보니까 한자로 덜 감에 말을 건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번역을 하면은 줄여서 말린다라고 되겠지만 덜감이 죽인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죽여서 말린다라는 좀 말이 이상하기 때문에 호로비의 성격에 맞게 감쇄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진 버닝 팔콘을 보자면, 자, 이제 휴머기어를 해방시키고 자유를 주는 그게 바로 나 가면라이더 진이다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호로비 사실은 두려워했지. 내 안에 호로비의 마음을 잃고 싶지 않았어. 단 한 명의 아버지니까 란 대사가 있다고 해요. 음, 고인이 돼버린 불닭의 모습이 마지막으로 떠오르네요. 대사 자체가 아주 주요 포인트를 잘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이카즈키. 아크의 의지대로 너가 나를 이긴다니 백만 년은 에이 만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카즈키의 뭔가 화끈한 성격을 잘 보여준 것 같네요. 미숙한 번역이나 번역한 내용을 보면 정말 신경을 많이 써주었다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보기 힘들었던 변신 후의 대사, 필살기 이펙트, 거기다가 변신 시의 동물들 음성까지 정말 알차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구성이 된 프로그라이즈 키들은 전부 다 다른 벨트 시리즈를 구매해야지 얻을 수 있는 것들이었는데 한 번에 모아서 기존에 구매하지 못했던 분들에게도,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에게도 좋은 아이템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장을 화려하게 장식했던 리얼라이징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가 제품으로 나온다면 이라는 상황을 두고 추측을 해볼 건데요. 리얼라이징 호퍼는 변신했을 때 라이징 호퍼와 스투엔 큰 차이가 없지만 몸에서 막 빛이 엄청나게 나고 이펙트가 초록색과 푸른색의 이펙트로 바뀌는 아주 화려한 모습의 최종 폼이었습니다. 뭐 아무래도 발매를 하거나 혹은 이번 연도 말에 개봉할 가면라이더 제로원 극장판에 특전으로 준다거나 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아마 프리미엄 반다이 한정으로 판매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제품 사양은 이렇지 않을까 싶어요. 메모리얼 버전 당연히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화에 있었던 여러 대사들이 수록이 될 것 같은데요. 아버지와의 대화, 이지와의 대화, 그리고 결정적인 너를 막을 수 있는 단 한 명, 나다 라거나 이런 식으로 수록이 될 것 같고, 당연히 변신음부터 필살기 음까지 기본 재현에 조금만 더 욕심을 내어보자면 메모리얼 버전처럼 동물 음성과 필살기 음까지 빵빵하게 채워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리고 아마 변신음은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Progrise!
A rider kick to the sky turns to take off toward a dream.
네, 이런 식으로 변신음이 나오면서 리얼라이징 호퍼는 좀 더 화려한 느낌의 프로그라이즈 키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미숙하지만 발매할 DX 메모리얼 프로그라이즈 키 세트인데 멸망신뢰 넷 버전과 리얼라이징 호퍼 프로그라이즈 키가 발매된다면 이런 식으로 발매되지 않을까라는 내용의 분석 영상이었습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반다이의 유혹은 끝이 없고 제 통장 잔고에는 끝이 있는 이런 아름다운 상황인데요. 아, 제가 저번에 업로드한 아크드라이버 영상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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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셨고 또 반응이 좋아서 엄청나게 놀랐습니다. 그만큼 관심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부족한 영상임에도 많은 분들이 즐겁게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크드라이버를 구매해 주셨다는 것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소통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었고, 아, 그리고 물론 저도 아크드라이버를 예약하는 데 성공했기에 이제 일월에 올 아크드라이버를 리뷰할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합니다. 물론 그동안의 기다림은 고통이 될 수 있겠지만 즐거운 고통이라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좋아하는 영상을 많이 많이 제작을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더 소통하고 즐겁게 방송할 수 있는 김친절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미숙할 수 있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며 저는 여기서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